반려견들과 생활하다 보면 나에게 와서 발로 툭툭 치거나 슬며시 올려놓는 경우를 종종 겪어보셨을 텐데요. 감정 표현부터 시작해 의사소통 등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경우가 많답니다. 이러한 행동 뒤에 숨겨진 메시지를 이해한다면 한 걸음 더 강아지들과 가까워질 수 있고 반려견의 행복 지수에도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럼 오늘은 발로 툭툭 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게요. 반려견들은 사람처럼 말로 할 수 없는 만큼 비슷한 행동들로 다양한 의사를 표현해요. 그 중에선 배가 고프거나 물그릇에 물이 없어 목이 마를 때도 이러한 행동을 보이는데요. 발로 툭 건드린다면 반려견에게 부족한 게 있는지 생활 공간을 한번 둘러보며 부족한 것들을 채워준다면 반려견들의 행복 지수가 수직 상승할 수 있어요. 반려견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일 때 이러한 표현을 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강아지가 선풍기 앞에서 바람을 쐬는 웃긴 영상들도 종종 접해보셨을 텐데요. 휴식 공간의 불편함, 배변 장소의 청결 문제나 무더운 여름 시원함을 원하는 경우와 같이 반려견들은 꽤 많은 상황에서 표현하기도 해요. 하지만 조심스러운 표현으로 견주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도 많답니다.
저기.
발로 나를 툭툭 친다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강아지들에겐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푸는 최고의 해소법이 바로 산책인데요. 산책을 하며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스트레스 해소 효과가 있어요. 반려견이 산책에 대한 의사를 표시하는 경우엔 목줄이나 옷을 물어오는 등의 표현도 있지만 견주에게 스킨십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경우도 많답니다. 그럴 경우 견주의 눈썰미가 중요하니 눈여겨봐주세요. 견주와 단순히 장난을 치거나 놀아달라는 메시지로도 발로 툭 시그널을 보내기도 하는데요. 장난감을 들어올려 반응을 보거나 던지기 놀이도 하며 자신의 반려견의 행동을 눈여겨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원하는 장난감이 따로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특정한 놀이를 원할 수도 있으니 반려견이 보내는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다양하게 접근해보는 게 중요하답니다. 발로 나를 툭툭 치는 행동에는 나를 만져라 또는 나를 안아라 라는 애정 표현의 메시지인 경우도 있어요. 견주에게 예쁨을 받고 관심을 받기를 원하거나 스킨십을 통한 교감을 원하는 등의 표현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거나 말을 걸어준다면 반려견들은 꼬리를 흔들며 웃을 거예요. 평소와 다르게 지속적이거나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 등은 불편이나 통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생활 공간에 문제도 없고 산책을 하거나 애정을 주었는데도 지속적으로 행동을 반복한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식욕이 없고 무기력증 등을 동반하는 등 평소와 다른 모습이 있는지 살펴봐야 하며 수의사를 통해 조언을 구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반려견들은 사람과 언어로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만큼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과도한 사랑과 보살핌은 안 좋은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항상 예의주시해 지켜봐야 하며 사람의 손길이 필요한 부분은 수시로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반려문화를 위해 더 좋은 정보 공유하며 건강한 반려견 문화 함께 만들어가요.